안녕하세요. 강제 은퇴 중인 1억 은퇴입니다. 10년간 인터넷 쇼핑몰 운영하다 코로나 이후 판매 저조와 건강 악화로 강제 은퇴했습니다. 쇼핑몰 정리 후 남은 돈 1억, 1억으로 주식 투자하면서 과연 1억만으로 3인 가구가 직업 없이 은퇴 생활이 가능한지 강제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제 영상엔 주식에 관한 인사이트 전혀 없고요. 주식 투자 노하우가 전혀 없습니다. 지난주부터 계속 주식이 떨어지고 있어 계좌 확인하기도 무섭습니다. 금리 인상, 중국 봉쇄, 전쟁 장기화 등 주식이 올라야 할 건덕지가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제 진짜 삶이나 유튜브 컨셉이나 1억 정도 금액으로 주식 수익을 발생시켜 은퇴하기인데 그게 가능하려면 올해 말이나 내년 초까진 수익 5천만 원을 달성해야 내년 1년 추가 은퇴권을 획득하는 건데 현재 5천만 원은커녕 마이너스 2천만 원 넘게 찍혀 있으니 일터로 끌려갈 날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 하락장을 반대로 생각하면 마지막 물탈기회이면서 올해 1억 은퇴 목표를 달성할 찬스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만약 3월처럼 나스닥 지수가 전고점에서 20% 정도 빠진다면 이번엔 TQQQ 물타기를 들어가서 전고점이 오기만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전고점이 언제 올지는 모르겠지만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좀 와줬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그런 바람을 담아서 전고점 돌파하면 수익이 얼마가 나오는지 계산해주는 전고점 돌파 수익 계산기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집에서 놀고 있으니 뭐라도 사부작거리면서 만들어보자 해서 사이트를 하나 개설하게 됐습니다. 사이트를 하나 개설했는데 이름을 tqqq.site로 정했습니다. 주식에 관련된 다양한 수익 계산기나 재밌는 정보를 만들어갈 예정이니 시간 괜찮으시면 많은 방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사이트에 들어가 전고점 돌파 수익 계산기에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처음에 TQQQ 차트가 나옵니다. 일단 전고점을 한번 확인해 보면은 2021년 11월 한 20일쯤에 88달러가 전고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고점을 88달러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수 가격은 일단 전 저점이 3월 달에 39달러, 한 40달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40달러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투자금은 저는 한 3천만 원 정도 이제 물타기를 들어가야, 그래야 이제 전 고점 돌파했을 때 1년 은퇴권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3천만 원 입력하겠습니다. 지금 환율은 뭐 1200원에서 왔다 갔다 해가지고 1200원 입력하고요. 이제 계산하기 클릭하면은 자, 주식수는 TQQQ 주식수는 625주를 갖게 되고요. 3600만 원의 수익 금액이 발생합니다. 일단 제가 3천만 원을 투자하고 40달러에, 그 다음에 전고점인 88달러 가격이 오면 저에게는 이제 3600만 원의 수익이 발생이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전고점은 언제 오는가, 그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단 제가 희망회로 좀 돌리기 위해서 이제 전고점이 돌파할 걸 예상하고 일단 아주 간단하게 일단 만들어 봤습니다. 전고점 돌파 언제 할지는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돌파할 것이기 때문에 마이너스에서 팔지 않고 희망회로 돌리면서 버티는 걸로 좀 하겠습니다. 계속 1억으로 은퇴 생활이 가능할지 아니면 잔고 다 털어먹고 어딘가 일터로 끌려가는지 계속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